안녕하세요, 박하사탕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를 응용한 그런 문제를 한번 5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다 통합으로 질문이 나오는 겁니다. 바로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세요. 자, 구하시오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뭐냐? A 네모 제곱 그리고 나누기 A 4제곱은 A의 3제곱이다. 아, 그리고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를 까먹으실까봐 한 번 더 알려드립니다. 자, 처음에 알려드렸던 마이너스 x가 이렇게 제곱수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 x의 제곱이 됩니다. 얘가 풀려나면서. 근데 왜 마이너스 x가 제곱이 되면은 x의 제곱이 되느냐? 왜냐하면 마이너스 x 2제곱이 되면 그냥 여기 안에서 마이너스 x가 곱해지는 거기 때문에 계속 마이너스가 유지가 되지만 가로 밖에서 짝수인 제곱수를 곱하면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a의 제곱 곱하기 a의 3제곱을 하면 저번에 말했던 것 같이 a의 5제곱이 됩니다. 왜냐? A의 2제곱과 a의 3제곱의 값을 구하려면은 이 위에 제곱의 수, 이 수를 더해서 제곱수가 되면은 똑같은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누기도 알려드리면 a의 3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은, 자, 여기선 곱하기를 했을 때 더하기로 나왔지만 나누기 할 때는 3 마이너스 2로 나옵니다. 이렇게 해야지 똑같은 답이 나와요. 그러면 1은 생략되니까 a 제곱입니다. 자, 한번 저번 거를 알려드렸고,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a의 네모제곱 나누기 a의 4제곱은 a의 3제곱이 됐다. 자, 그럼 나누기라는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여기서 똑같은 수에다가 제곱수만 달라졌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4는 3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간단하게 a 수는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제곱수만 봐도 되니까 정답은 네모 마이너스 4는 3이니까 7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모의 수는 7이 되는 겁니다. 다음 문제는 b의 3제곱은 나누기 b의 네모제곱은 b분의 1이 돼요. 자, 이거 알려드렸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b의 제곱이 있어요. 근데 나누기 b의 4제곱이 있으면 여기 수가 부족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4가 되니까 b분의 3분의 1이 됩니다. 여기서 부족한 수를 분모로 나타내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네모의 수는 여기도 마이너스로 표현해 치면 3 마이너스는 이렇게 분수로 나오는 거예요. 제곱수가 안 돼 있으니까 하나가 부족한 거니까 정답은 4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은 4가 돼야 되니까 네모는 4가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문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가로에다가 x의 네모제곱, y의 제곱, 그리고 2제곱 그래가지고 x의 6제곱이 되고 y의 네모제곱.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네모가 일단 두 개로 나누지만 하나하나씩 보면 되겠죠? 일단은 y의 y 여기 가로 했을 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만약에 x의 제곱 곱하기 x의 제곱을 뜻하면 x의 4제곱이 되지만, 3으로 칩시다. 5제곱이 되지만 여기서는 서로 곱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y의 제곱 이걸 두 번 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y의 4제곱이 되는 거죠. 일단 그냥 곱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두 번째 메모 y의 네모는 y의 4가 되는 거죠. 여기 곱했을 때. 자, 그러면 x의 네모는 어떻게 이 수랑 곱했는데 6이 됐을까? 2 곱하기 몇이 돼야지 6이 되기 때문에 x의 3제곱이 되는 겁니다. 3 곱하기 2가 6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x의 6제곱이 되니까 정답은 네모, 네모 했을 때 x의 네모제곱은 x의 3제곱이고 y의 네모제곱은 y의 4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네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마이너스 2ab 제곱은 4제곱을 했더니 또 여기 네모가 4개 나오네요.
B의 16이 되었다. 자, 여기서 아까 말했던 것 같이 이 수가 짝수이고 이 수가 마이너스인데 이 수가 짝수일 때 얘가 플러스로 바뀔 수 있어요. 왜냐? 그럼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는 2 마이너스 2의 4제곱이기 때문에 결론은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가 되니까 플러스 플러스가 되니까 16이 되죠. 2의 4제곱이. 그러니까 네모는 16이 되고, 자, A는 똑같이 4제곱이 됐고 B는 어떻게 네모 곱하기 4가 16이 되었을까? 그러면 그냥 16 나누기 4를 하면 됩니다. 반대로 보면은 16 나누기 4가 네모가 되는 거죠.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네모는 B의 네모는 4가 되는 겁니다. 그게 맞네. 자, 마지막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제가 그 분수로 나오네. X분의 y제곱 y 네모제곱 5의 제곱은 x의 네모 y의 25제곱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도 쉽게 나올 것 같죠? 자, x의 네모는 저번에 말했던 것 같이 여기서 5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도 5, 여기도 1 여기 숨어있죠? 곱하기 5, 뭐 여기 곱하기 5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x의 네모 제곱은 x의 5제곱이 되는 거고, y는 y의 네모 제곱은 아유, 아, 맞구나. 어쨌든 5 이거는 25가 되니까 네모는 25가 되는 거예요. 어쨌든 5로 칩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요. 다음에도 이런 응용 문제와 새로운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하사탕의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